샬롬. 자, 사랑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 화요일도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형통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! 아멘. 제가 왜 이러한 형통이라는 단어를 썼냐면 오늘 화요일 열왕기상 2장 1절 12절 말씀을 오늘 묵상할 터인데요. 다윗 왕이 죽기 직전에 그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. 그의 인생 가운데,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그 아들에게 주고자 하는 그 최고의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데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. 솔로몬아, 너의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느냐? 자, 그러면서 3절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3절 말씀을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 행하며 그가 말한 법률과 계명을 지켜라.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길이 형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사랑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길은 무엇일까요? 네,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들고 또 내가 살아갈 여러 가지 물질들을 많이 저축하는 것이 형통일까요? 아니에요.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길은 여호와의 명령을 알고 그 명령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길이 형통인 줄 믿습니다. 왜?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다윗은 그 아들 솔로몬에게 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운데 너희가 형통하게 되는 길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라 말씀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하루 형통하길 원하시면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십시오. 자, 두 번째 유언의 말씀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자신의 군대 장관 요압만큼은 평안하게 죽지 못하게 솔로몬에게 요청을 해요. 자, 왜냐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님이 왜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는지 알 것 같아요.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원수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게 우리 주님의 마음이에요. 다윗에게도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 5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, 예델의 아들 아마사. 자, 이 두 사람을 누구냐 하면은 한 사람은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고 또 한 사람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어요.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칼을 들이댔던 사람들, 쿠데타를 했던 사람들이 이 두 사람인데 다윗은 이들을 다 용서하고 품었습니다. 왜? 그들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어서 같이 자신의 정권에서 함께하기 원했는데 요압은 그들에게 칼을 들이대고 복수를 했어요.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통치와 반대되는 이 요압을 솔로몬에게 맡깁니다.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다윗의 인생이 형통하게 될 수 있었던 방법은 무엇일까요? 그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었습니다. 주님의 마음이 있었어요. 자신에게 칼을 들이댔던 그 사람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었기에 그의 인생은 형통할 수 있었습니다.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때로는 여러분에게 칼을 들이댔던 사람, 또 여러분을 비방했던 그 사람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안으십시오. 그럼 하나님이 결코 여러분의 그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은혜로 축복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우리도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을 끌어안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오늘 화요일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